자, 7월 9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신명기 16장 1절로 9절, 1절로 3절까지 자, 소리내서 함께 합독합니다. 시작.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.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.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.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. 아멘. 예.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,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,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, 하나님의 능력을 잊지 말고 기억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또 귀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, 기억해야 유익이 되는 것, 기억해야 복이 되는 것, 기억해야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또 주님의 귀한 뜻 가운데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같이 나눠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잊어야 유익이 되는 것도 있지만 기억해 유익되는 것들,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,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유월절을 기억하라 하신 말씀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. 유월절을 기억하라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365일 중에 특별히 절기를 구별하셔요. 그리고 그 절기 가운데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의 마음으로 다시 하나님의 그 주셨던 은혜, 하나님의 말씀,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감사함으로 제사하는, 예배드리는 그런 삶을 명령하셨던 것입니다. 그래서 유대인의 3대 절기가 있는데 그 절기는 그래서 유대인들의 명절이기도 합니다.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유월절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.
우리 1절 말씀을 한번 다시 여러분과 다시 한번 읽겠는데요. 소리 내셔서 시작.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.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그랬습니다. 아빕월을 지키라. 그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. 아빕월을 지켜서 유월절을 행하라. 이 아빕이라는 이 단어 참 우리 특이한 단어지 않습니까? 아빕월, 아빕, 아빕이라고 하는 그 뜻이 이삭을 말해요. 이삭. 그러니까 이 아빕월은 우리가 이제 7월 우리 첫째 주에 맥주감사 주일을 우리가 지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보리 이삭을 수확하는 달을 말합니다. 아빕월은. 그러니까 오늘로 말하면은 이제 음력으로 우리가 따져보면 3월, 4월 뭐 이때쯤 중순쯤 해당되는 그런 달이 될 것입니다. 이 시기가 되면 유월절을 행하라고 하는 것. 왜 그러냐면은 그게 이삭을 보리를 뿌렸던 열매를 거두는 달이기도 하지만 바로 그때에 중요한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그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, 출애굽하게 하셨던 바로 그때였기 때문이다. 그래서 6절 말씀에 쭉 내려와 보면요, 그 정확한 시간까지도 명확하게 말씀하거든요. 6절을 한번 또 쭉 내려와 볼까요? 6절. 자, 시작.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그랬습니다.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려라. 그래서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탈출한 것을 기념하는 명절이 되는 것이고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날이 곧 해방절이기도 하며 가장 큰 국가의 명절이 지금까지도 되고 있는 것이고, 또 종교적으로도 가장 의미 있는 날이 되는 겁니다. 유월절이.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살다가 이후에는 그곳에서 종살이처럼 고통받던 택한 아브라함의 자녀들, 후손들을, 히브리인들이죠. 바로 모세를 지도자로 세워서 그들을 이제 출애굽시키십니다. 구해내시는 것이죠.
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애굽 왕 바로를 찾아가서 내 백성을 풀어달라고 요구를 했지만 애굽 왕 바로는 즉시 승낙하지 않았습니다. 계속 거절합니다. 그때마다 하나님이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시죠. 9가지 재앙을 내릴 때까지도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았습니다. 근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0번째 재앙이 애굽 땅에 임했을 때 결국 항복하죠. 그 10번째 재앙이 우리가 잘 아는 바로 장자의 재앙입니다. 처음 난 것들이 다 죽는 거예요. 짐승이든 사람이든 처음 난 것. 이 처음 난 것들, 그 참 귀하거든요. 사람도 가장 처음 난 자녀가 귀하고 기대가 많고, 예전에는 이 장남, 첫째 아들이 그 가문을 이어가는 아들이라. 그래서 재산도 다 물려주고, 그죠? 가장 중요한 아들로 생각을 했고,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데 그 가장 귀하게, 가장 아끼게, 그리고 자신들의 가정과 집안과 모든 것을 이어가야 할 그 끈이 끊어져 버리는, 이거 얼마나 큰 재앙입니까? 결국 거기에 두 손을 들고 항복하고 말았습니다. 하지만 이 무서운 재앙이 임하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피할 길을 허락하셔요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하나님은 오늘 택하신 자녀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땅에서 피할 길을 허락해 주시고, 그리고 보호해 주시고, 주의 심판의 날 속에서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. 그 피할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가정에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받아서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문인장에 바르면 죽음의 천사가 그 어린 양의 피가 문인방의 문설주에 발라져 있는 그 집은 심판하지 아니하고 pass over, 영어로 말하면 넘어가는 거예요. 그냥 패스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유월절을요, 영어로 말하면 Passover라고 불러요. Passover. 그냥 넘어갔다.
죽음과 저주, 심판이 넘어가는 거예요. 여러분, 구원은 바로 그겁니다. 심판날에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넘어가는 겁니다. 패스되는 겁니다. 할렐루야. 그게 구원이에요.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보혈의 피, 예수님의 생명의 그 피가 우리의 또 다른 생명이 되어진 하나님의 자녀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심판이 임하지 아니하고 그 심판이 패스되는 거예요. 넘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구원의 자녀로 택함을 받게 된다. 그래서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날이며 얼마나 이 날이 중요합니까? 그래서 하나님이 그날을 기억하라. 처음에는 이 유월절이 각 가정에서 지켰어요. 각 가정에서. 또 유월절의 의미는 개개인을 위한 구원의 사건이었죠. 그리고 조금 넓게 말하면 가정적으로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는 사건이었죠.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 사건이 개인의 사건이고 가정적인 사건만이 아니라 바로 민족 국가적인 사건. 그러니까 그게 점점점 확장되어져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유월절을 지킬 때 각 가정에서든 네가 원하는 곳에서든 편안한 곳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명하신 곳에서 드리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2절 말씀을 이제 기도할 거예요. 이 다음 주에 이 말씀 조금 더 이어갈 겁니다. 자, 2절 시작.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그랬습니다. 또 5절에 6절에 보면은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, 6절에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제물을 드리며 드려라. 하나님이 지명하신 곳, 하나님이 택하신 곳, 거기서 드려라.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구원의 사건은 이제 개인 구원의 사건, 우리 가정을 구원하시고 가문을 살리신 사건만이 아니라 온 나라, 온 백성, 온 민족이 하나님의 구원을 같이 함께 고백해야 되는 그런 사건으로 확장시켜 주신 겁니다. 그 의미가.
오늘 우리의 구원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개인적으로 구원을 받았고 우리 가정이 구원을 받은 개인의 사건이지만 이 개인의 사건은 넘어가서 점점 더 확장되어져서 바로 이 우리 사회가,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가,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, 하나님의 구원의 큰 축복을 받는 역사로까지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임하고 있다. 그래서 이 유월절의 의미를 기억하라는 말씀은 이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사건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유월절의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완성되어지고 그 십자가의 구원의 사건은 오늘 우리가 바로 증인되게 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땅에서 우리는 유월절의 의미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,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죄의 삯인 사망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. 오늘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오늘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주의 영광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날 되시고 또 승리하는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